안녕하세요. 테슬라만큼 사업 진행 속도가 이렇게 빨리 나오는 기업이 있을까 싶습니다. 텍사스 오스틴에서 2개월 만에 다시 한 번 더 로보택시 서비스 지역 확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로보택시의 확장 속도가 경쟁사 대비 이 정도로 빠르다라는 것은 테슬라의 비즈니스 모델이 정답이라는 것입니다. 데이터 값을 일일이 입력하고 매핑을 쓴다라면 확장 속도는 굉장히 더딜 수밖에 없고 인류는 영원히 로보택시를 이용하게 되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 지역 확장 속도를 굉장히 빠르게 보여주고 있죠. 점점 커지고 있고 테슬라가 현재 증명을 해내고 있습니다. 텍사스 전역만 커버가 가능하다라면 다른 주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승인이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주목하는 사이버캡 같은 경우에는 규제 당국에서 핸들이랑 페달을 장착하라고 말한다라면 그렇게 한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규제들과 계속해서 싸워나가면 혁신의 발전 속도가 더딜 수밖에 없습니다. 규제 당국의 요구에 맞춰주면서 빠르게 사이버캡이 나오고 자율주행 활성화를 시키면서 미국 모든 주에서 승인을 받는 것이 현재 첫 번째 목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원하는 것은 테슬라 오너분들이 로보택시에 합류가 되면서 돈을 벌게 되는 것입니다. 테슬라 오너분들은 로보택시 서비스를 이용해서 용돈을 벌고 다른 차량 오너분들이 그렇지 못한다라면 수많은 사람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 테슬라 차량을 구입할 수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하지만 이러한 뉴스를 보고 한국 언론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가 완전 자율주행 포기한 거 아닐까 이런 비판적인 기사들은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어떤 새로운 무엇인가 나왔을 때 사람들은 의심합니다. 의심하다가 나중에는 비웃고 비판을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 역시나 적응을 하고 언제 내가 비판했냐라는 듯이 잘 사용을 합니다. 비행기도 그랬고 자동차도 그랬고 기차도 그랬고 엘리베이터도 그랬고 모든 새로운 제품은 다 그러한 평가가 있었습니다. 현재 테슬라가 그러한 평가를 받고 있죠. 하지만 통찰력이 뛰어나신 분들은 다른 분들이 비웃을 때 비웃지 않습니다. 본질을 꿰뚫어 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인류를 변화시키는 기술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테슬라가 로보택시 슈퍼바이저 뽑는 지역을 살펴보시면 텍사스, 네바다, 애리조나, 플로리다, 캘리포니아입니다. 텍사스나 애리조나나 플로리다나 차도 별로 많이 없고 굉장히 운전하기 좋은 환경이죠. 그리고 라스베가스, 팔로알토, 프리몬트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현재 테슬라 로보택시 사업 승인 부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지역은 뉴욕의 맨하탄이 될 것입니다. 여기서 승인 나는 순간 모든 주는 승인을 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뉴욕에서 맨하탄보다 복잡한 지역은 없습니다. 가장 차가 많고 가장 복잡한 곳인데 여기서 승인이 난다라면 사실상 미국은 게임 끝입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부산에서 승인을 받아야겠죠.
그리고 댄 아이브스가 보상안이 부결될 가능성, 내가 뉴욕 양키스 선발 투수가 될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말하면서 보상안은 거의 99.9% 통과가 될 거라고 말합니다. 캐시우드 역시나 플로리다가 테슬라를 우호적으로 밀어주고 있다. 그러므로 플로리다가 좋다. 사업하기에 굉장히 좋은 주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머스크의 반대편에 선 사람은 어떠한 결과를 받고 있을까요? 빌 게이츠는 테슬라 공매도로 막대한 손실을 받고 모든 명성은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하면 빌 게이츠 떠오르지도 않죠. 결국 머스크의 반대편에 섰던 자의 최후입니다. 현재 월가 큰손들 상황을 보자면 테슬라 5대 주주 중에서 뱅가드는 찬성이고 블랙록도 찬성입니다. 피델리티 지오드 캐피털도 찬성이고 JP 모건 체이스도 찬성이죠. 다만 스테이트 스트리트 여기는 반대라고 말합니다. 빌 게이츠와 같은 길을 걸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11월 6일이 주주총회니까 그 전까지 꼭 투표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용하시는 증권사에 전화하셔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머스크는 계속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옵티머스 엔지니어링 관련해서 검토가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개인 로봇을 갖게 된다라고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옵티머스는 그보다 훨씬 더 좋을 거라고 말하는 머스크입니다. 인간이 개인용 로봇을 갖는다. 굉장히 멋진 일이죠. 사실 테슬라의 사명을 보시면 머스크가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 지속 가능한 풍요로움의 전환을 가속화하는 기업이 테슬라라고 말합니다. 자동차 기업의 사명이 아니죠. 이거는 인류를 위한 기업의 사명으로 적합합니다. 테슬라는 사이버캡과 옵티머스를 통해서 인류를 영원한 풍요로움으로 데려갈 것입니다. 그렇다면 향후 테슬라 직원분들은 옵티머스로 대부분 교체가 될 것이고 인간은 일을 안 해도 되는 세상이 올 것입니다. 결국 그런 날이 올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캐시우드의 새로운 인터뷰가 나왔습니다. 결국 캐시우드가 지금 테슬라에 투자하는 것은 5년의 투자 기간을 놓고 휴머노이드 로봇인 옵티머스를 보고 이것이 가장 큰 기회가 될 거라고 보고 테슬라에 베팅을 한다라고 합니다. 테슬라는 인류 최초의 지구상에서 가장 거대한 로봇 기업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AI에 대한 과장된 광고에 대해 걱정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Yes, I know a lot of people are worried about all the AI hype, but as we're looking at the future, especially with embodied AI, which is all about robotaxis and transforming the world of transportation completely, and then healthcare, which is probably one of the most profound applications of AI.
하지만 우리가 미래를 내다보면 특히 로보택시와 운송 세계를 완전히 변화시킬 구체화된 AI와 아마도 AI의 가장 심오한 응용 분야 중 하나인 의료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We think that this investment will pay off.
우리는 이 투자가 성과를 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가장 주목해야 될 것이 인간형 로봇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And I think the chaser is going to be humanoid robots.
And I think that is going to be the biggest of all the embodied AI opportunities.
그리고 그것이 모든 구체화된 AI 기회 중 가장 큰 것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Yes, well, if we're right, and the growth continues to accelerate in this space, I think that the growth that the valuations will make sense longer term.
만약 우리의 예측이 맞고 이 분야의 성장이 계속 가속화된다면 장기적으로 성장과 valuation이 합리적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정말로 장기적인 시간적 관점이 필요하며 저희는 그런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So you really do have to have a longer-term time horizon, which we do with 5-year investment time horizon.
저희는 5년의 투자 시간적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I'm not saying there will never be any change.
절대 조정이 없을 거라고 말하는 건 아닙니다.
Of course there will, as many people worry, okay, is this too much too soon?
물론 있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듯이 이게 너무 빠른 건 아닐까?
But if our expectations for AI, especially embodied AI, described, are correct, we are at the very beginning of a technology revolution.
하지만 제가 방금 설명한 방식의 AI, 특히 신체화된 AI에 대한 우리의 기대가 맞다면 우리는 기술혁명의 아주 시작 단계에 서 있는 겁니다.
I do not believe AI is in a bubble.
인공지능이 거품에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What I do think is on the enterprise side, it is going to take a while for large corporations to prepare themselves to transform future.
제가 생각하는 바는 기업 측면에서 대기업들이 변혁을 준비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이라는 점입니다. 우리는 미래에 집중하고 있으며 로봇공학, 에너지 저장, AI, 블록체인 기술, 특히 의료 분야의 다중체 sequencing을 중심으로 한 혁신 분야에서 순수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And pure plays in the innovation space around robotics, energy storage, AI, blockchain technology, and especially multi-omics healthcare space.
저는 이것이 가장 과소평가되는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I think that's the most underestimated and underappreciated. So.